I said, hey, uh-huh, you can't stop me, 'cause my pain, uh-huh, is gasoline. I can't wait no more, nobody. If you break my heart, it's 1, 2, 3. Boom, boom, boom.
디비전2 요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4년 8월 7일 수요일에 하루가 밝았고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간단하게 몇 가지 알려드릴 내용이 있어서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어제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름 프로젝트, 지금 두 번째 프로젝트가 되었는데 여기서는 summer 프로젝트 내용은 Agent, thanks for your cleaning those location. Remember, teamwork make the dream work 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기존 몇 가지들 어떤 location, 어떤 지역을 이제 청소해줘서 감사하다. 그리고 기억해라. 팀워크가 꿈의 일을 만든다 라는 형태가 됐고, 오늘 여름 프로젝트는 그룹으로 활동 완료고요.
역시
활동은 이제 필드에 있는 이런 공개 처형, 보면 활동이라고 적혀있죠. 통제의 점은 활동이 아닙니다. 이런 공개 처형, 영토 통제, 그리고 선전활동, 그리고 구출작전, 요 네 가지가 기본적으로 활동이고요. 사격 연습도 활동입니다. 그래서 총 다섯 가지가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활동 두 가지를, 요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를 파티로 활동을 하시면은 요 summer 프로젝트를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벤트 프로젝트 두 번째는 어디지? 요 신발입니다. ODEA 카우보이 부츠라는 걸 주고요. 이렇게 LED, 파란 색깔 LED가 달려있는 카우보이 부츠. 모자는 어제 나왔죠? 요런 모자. 모자는 어제 나왔고요. 그래서 모자와 카우보이 부츠가 이번에 새롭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어제 나왔고 오늘 나왔고. 어제 못 하셨더라도 하실 수 있어요. 이게 지난번 겨울 이벤트랑 똑같은 건데 한 번에 쭉 밀 수 있어요. 다만 프로젝트 간 시간 간격이 제가 알기로는 12시간 시간 간격이 있기 때문에 최대 9개가 보상이 지금 나오고 예정이거든요. 9개 12시간씩이면은 약 5일 정도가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8월 20일이 마무리이기 때문에 최소한 8월 15일부터는 이벤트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주의하셔가지고 꼭 의상 얻으시길 바랍니다.